패션계의 인간 소화제 하면 누구? 바로 티모시 샬라메. 작품 잘 고르는 걸로도 모자라 옷도 잘 골라서 이렇게 사람 마음을 힘들게 하냐고요? 근데 이게 다 스타일리스트 없이 혼자 만들어낸 작품이라는 사실. 오늘은 티모시의 패션 센스를 하나부터 열까지 두 눈 부릅뜨고 파헤쳐보겠다. 눈 호강하러 가보자고. 제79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 이 할리우드 스타가 등장하자마자 레드카펫이 뒤집어졌다는 게 사실입니까? 네, 레알 팩트입니다. 레드카펫보다 더 붉은 컬러의 수트를 입고 나타난 우리의 티모시 샬라메. 사실 컬러보다 더 강렬한 건 수트의 디자인이었다. 그건 바로 등 전체를 노출하는 파격적인 halter neck. 티모시가 뒤를 돌 때마다 환호성이 터졌다는데 제가 거기 있었다면 그냥 코피 흘리고 쓰러졌음. 뒤에서 보면 마치 상의 탈의를 한 채 목에 스카프만 두른 것 같은 섹시한 룩이라니. 거기에다 여유롭게 미소를 지으며 포즈를 취하는 티모시. 왕자님, 저희가 이걸 무료로 봐도 될지요? 이 룩은 티모시의 최애 디자이너이자 절친인 하이더 아커만이 직접 만들었다고 한다. 원래도 하이더 아커만은 관능미 넘치는 디자인으로 젠더 플루이드 시대에 걸맞는 남성복을 자주 선보였다. 공식 석상에서 티모시가 종종 입기도 했는데 어쩐지 너무 잘 어울리더라니. 완전 티모시 맞춤 제작이었네. 사람들은 이런 티모시의 독특한 수트에 너무 잘 어울린다, 티모시밖에 소화 못할 듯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 잠깐 잠깐, 지금 누가 박명수랑 정형돈이라고 함? 무한도전에서 빨간색 긴 바지와 빨간색 민소매, 빨간색 신발까지 신고 미친 소화력을 자랑한 박명수, 또 중국 베이징에서 빨간색 반바지와 민소매에 스카프까지 걸쳐 완벽한 레드맨으로 변신한 정형돈. 이렇게 보니까 패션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또 나니아 연대기의 툼누스가 떠오른다는 재치있는 반응도 있었다. 뭐가 됐든 너무 잘 어울리잖아. 사실 티모시의 패션 센스는 전부터 유명했다. 어쩜 그렇게 모든 옷을 찰떡같이 소화하는지 아주 설명수가 필요 없을 정도다. 그런데 티모시 샬라메는 스타일리스트가 따로 없는 거 알고 있었음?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티모시가 레드카펫이나 공식 석상 등에서 본인이 고른 의상을 입는 걸로 잘 알려져 있다. 직접 입을 옷을 들고 토크쇼에 출근하는 사진이 찍힐 정도다. 왜 스타일리스트를 고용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대한 답이 SNS를 뜨겁게 달구기도 했다. 혼자서도 충분히 멋진 옷을 입을 수 있는데 왜 굳이 다른 사람한테 맡겨야 하죠? 다른 사람한테 내가 뭘 입어야 할지 알아내라고 하면서까지 돈을 줘야 하냐는 옷잘알 티모시. 그만큼 자신의 취향을 확실히 알고 있다는 게 제일 치이는 부분이다. 암요, 티모시 is 뭘 입든입니다. 물론 아까 전에 강렬한 레드 수트처럼 맞춤 제작한 의상이나 디자이너들에게 협찬 의상을 받기도 한다. 여기서 끝낼 순 없으니 우아한 매력의 룩부터 과감하고 컬러풀한 룩까지 전부 소화하는 티모시의 패션을 살펴보자. 보통 공식 석상에선 내가 제일 잘나가를 외치며 강렬한 룩을 선보이기 마련이다. 근데 티모시는 all white and all black으로 싹 쓸어버린 화이트 재킷에 조거 팬츠와 컨버스 스니커즈, 그리고 실버 지퍼 장식이 돋보이는 블랙 수트와 룩에 맞춰 주얼리는 실버로 통일한 패션 센스. 막 튀는 패션은 아닌데 제일 튀는 티모시 매직. 하지만 또 이렇게 잔잔하게만 입는 남성이 아닌 이 우주상의 버섯 프린트 수트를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건강해질 것 같은 무드가 담긴 파스텔 컬러 수트를 완벽 소화해냈다. 패션에 자신 있으니까 과감한 도전도 싹 가능. 2019년 베니스 국제영화제에 초청된 티모시는 광택이 감도는 실버톤 수트에 카우보이 부츠를 매치해 보기만 해도 쿨해지는 룩을 연출했다. 수트 안에 있는 보트넥 스타일의 실크톱이 사람을 아주 미치게 만든다 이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남자는 핑크인 거 알지?
꽃분홍 재킷에 슬림 핏 슬랙스, 여기에 실크 셔츠까지 매치해 아름다운 룩을 선보인 티모시. 사실 이건 스텔라 맥카트니의 여성복 수트였다. 패션에는 성별이 없다지만 이렇게 잘 어울려도 되는 거임? 버섯 프린트와는 약간 다른 매력임. 컬러풀하고 artistic한 페인팅의 데님 룩, 자유분방하고 대범하기도 한 느낌이 티모시가 선호하는 스타일과 찰떡궁합을 보여줬다. 여기까지 봤는데 제일 설레는 사복을 안 볼 수 없다. 본인도 핑크가 잘 어울리는 걸 잘 아는지 사복 패션에서도 핑크가 많이 보인다. 강렬한 핑크부터 연분홍분홍한 핑크까지 자칫 부담스러울 수 있는 컬러를 오히려 청순하고 유니크하게 연출한 핑크야 티모시의 너무 sweet해서 별명까지 티수종인 우리 티미는 옷도 이가 녹을 만큼 달달하게 입습니다. 남친짤, 대거 생성 가능한 댕댕 멍뭉 후드티부터 운동부 선배 같은 스포티한 룩까지 그냥 반팔티, 셔츠, 패딩, 맨투맨만 입어도 간지가 철철 흐르는 이유는 패완얼. 이렇게 티모시 샬라메의 패션 센스에 대해 티부터 매까지 쫙 살펴봤다. 보면 볼수록 이 남성 안 좋아하는 법을 못 찾겠는데요. 라고 한다면 아주 나이스. 온 세상이 티모시를 사랑하는 그날까지 김 작가의 티미 덕질은 계속된다. 티모시 샬라메의 차기작 본스 앤 올과 웡카도 기대해보며 얼른 울 티수종 큰 스크린에서 보게 해주세요. 오늘 작업도 성공! 다음 작업이 기대된다면 연작실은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꼭 놀러와주기.